New 챔피언 쓰나미.
The roaring of a wave in a storm, the drizzle of the rain on your window pane.
저기 제가 권투위원회 여쭤보니까 김은영 잘하겠죠.
예.
근데 이제 쓰나미도 만만치 않아서.
캐치를 잘해요. 들어올 때, 나갈 때, 빠질 때. 근데 걔는 그거를 엄청, 걔가 이제 축구 선수였는데, 예, 축구 선수 주니어 국가대표까지 했대요.
아 그래요?
근데 생각에는 무릎에 십자 그게 있는 거 보니까 이제 그거를 그만두고, 예, 부상으로 인해서 왔는데
아, 부상으로. 보통 이렇게 링에 오르기 전날에는 이렇게 두렵고 무섭고 긴장되는 거예요? 아니면 링이 어서 나에게 오라 뭐 이런.
긴장해본들 뭐.
아, <laughs>
어차피 내일 시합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오히려 마음을 좀 다지는 편이죠. 아이 뭐 어차피 야 뭐 긴장해보고 야겠 너 내일 올라가야 되는데 그냥 편안하게 있다가 올라가서는 긴장해야지.
음, 예.
약간 긴장이 필요한 건 너무 느슨하게 하면 또 실력이 안 나올 수 있으니까.
그쵸, 그쵸. 예. 예, 예. 아, 긴장도 해, 근데?
그 딱 막상 이제 시합 제일 긴장될 때는 이제 bandage 감을 때. 그때는 항상 생소해요.
저기 라커에서.
내가 이거를 맨날 감는데도 생소하고 좀 처음인 것 같고 그때는 항상 초심이에요.
음, 음,
항상 데뷔 전 때와 지금과 똑같은 마음.
음.
가만히 있어.
왜 하나로 만들어야 되지? 이래 만들어놨습니까? 쪽팔리게 이래 흔들면 가린다 아닙니까?
얼굴 보이게 임마. 얼굴 들면 되냐 이 자식아. 들어봐. 그래, 들으면 되지.
이 뭔가 좀 이게 좀 어색하지 않습니까?
내가 뭐 귀엽다니까 자식아.
아, 그러고 이게 제 나이에 이거 들고 흔들어야 될 기분이 아닌데.
너무 웃긴데. 아, 미치겠다. 파이팅!
한 대는 맞아야 또 이기는 게임이고, 왜 저 힘든 거를, 어머니가 정신 나갔다 처음에 하셨던 것처럼 힘든 걸 왜 사서,
예, 예, 당연하죠. 예. 저도 항상 정신 나간다고 생각해요.
왜 사서 하는가, 저 힘든 걸 사서 하는가.
그러니까 링에 올라갔다가 힘들게 싸우고 막 예를 들어 피도 나고 멍도 들고 하지만 그 성과는 그냥 단 1초에 거의 뭐 레드선 <laughs> 사라진다는 거죠.
누구야 그때 그 교도소 복싱하는 그 친구 한 명 만났어요.
박미 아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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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났는데 그 친구는 링에서 하고는 맞는데 눈물이 나더라는 거예요, 걔는. 그러니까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맞는 것도 느끼는 것도 여러 가지들이 느낌들이 다르겠지만 그 친구는 그동안 나 잘못했던 것에 대한 누군가가 나를 질책하면서 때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 벌을 준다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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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을 준다는. 그거였기 때문에 이걸 해가지고 돈을 벌어보자. 간장님 저를 그래 꼬셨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간장님도 에이 뭐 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기면 나를 한번 이끌어봐 이렇게 생각하셨겠죠.
어, 이거 상품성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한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냥. 물론 나도 많이 맞았고 상대는 이제 다운까지 했었거든요.
뭐 프로 데뷔 전 때,
예, 예. 다운을 했는데 맞고 때리는데 막 나도 열받아서 막 때리고 난 한 대 맞고 하니까 되게 재밌는 거예요. 그때 겁이 없었으니까.
어,
그치만 내려오면서 권투를 계속 해야겠다. 나도 모르는 그런 다짐이 생기는 거예요. 재밌는 거 모든 관중들 앞에서 막 그 내가 뭔가를 했다라는 게 <laughs> 그게 정말 뿌듯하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죠. 사실은 이제 내가 스스로 약속한 게 있다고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막 곁눈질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사실 그런데도 나를 계속 붙들었던 힘은 그냥 좋아서 재미가 있어서.
아니요, 권투는 솔직히 힘들었어요.
예.
아까도 말했지만 권투인들 때문에 했는 거예요. 왜냐면 살면서 사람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뭔가 관심을 받고 도움을 받는다니까. 놈들은 남의 주머니, 저는 장사를 많이 해봐서 남의 주머니에 돈 1,000원 하나 빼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정말 내 하나 믿고 나한테 금일봉 줄 수도 있고, 아유 자배라 뭐 10만 원 줄 수도 있고 20만 원 줄 수도 있는 그런 돈들을 내가 공으로 받았기 때문에 그 공 절대 공이 아니거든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누구나 뭐.
문득문득 링 보면 뭐 막 가슴 뛰고 이래요? 아니면 그냥 징글징글 맞은 곳이에요?
음,
문득 이렇게 뭐 요즘 연극인들이 문득 이렇게 무대를 바라보면서 느끼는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연극인들.
네. 두근두근 말 그대로 두근두근이죠. 두근두근 정말 괜찮은 표현이네. 둘 다 표현이.
지긋지긋하면서도 사실 지긋지긋한 이유가 있어요.
응, 응, 응.
너무 힘든 저기 올리기까지 너무 힘들지만 뭐 그 준비하고 올랐을 땐 또 굉장히 또 설레는 것이기도 하고. 아까.
The whisper of the leaves in the morning, the roaring of a wave in a storm, the drizzle of the rain on your window pane. Sing a quiet song of our
내려 앉아야지 너도. 보이지? 계속 땡겨. 그렇지.
네, 보면은 가 나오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됩니다.
하면은 우리의 챔피언이 방어를 하게
내려오면 막 링에서는 몰라도 내려오면 티 막 팬티만 그리고 이마 광대 이만
그렇구나. 근데 언니 왜 해요?
응?
근데 왜 해요?
재밌잖아.
맞아, 너.
원래 자기가 좋아하는 거는 힘들어도 그 시기만 끝나면 매드선 사라지잖아.
Riding over clouds,
저 아니거든요, 제발. 아, 진짜 아니에요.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shining in the sky till the end of time. When we sing a quiet song of our love.